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오십 절. 그러므로 그는 그들을 집 밖으로 이끌어냈다. 베다니 가까이까지. 그는 그 자신들의 두 손을 들어 올렸다. 그, 자, 그는 그 자신의 두 손을 들어 올렸다. <clears throat> 그는 그 자신들을 축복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집 밖으로 끌어냈어요. 그 말이에요, 지금. 주님은 예루살렘 성에서 베다니 가까이까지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두 손을 들어 주님의 제자들을 축복했습니다. 주님이 베다니로 간 것은 예루살렘 성전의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생명의 열매의 시대가 열린 것을 축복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시작이, 거듭난 생명의 시대가 제자들을 통해 열릴 것입니다. 주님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세상으로 새 생명의 복음이 제자들을 통해 선포되어질 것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축복할 때가 원인이 되었다. 그 자신이, 그 자신들로부터 그가 분리되어 그리고 그는 저 하늘로 올라가게 되었다. 주님은 이 축복과 함께 제자들로부터 분리되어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오십이 절. 그러므로 그들은 그 자신에게 예배하고 있다. 그들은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갔다. 그 자신들을 가르친 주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 제자들은 주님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이는 제자들이 주님을 하나님께 예배, 어, 주님을 하나님으로 예배하는 것을 증거합니다. 이러므로 주님에 의해 세움을 받은 제자들만 곧 하나님이 세운 종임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이, 이, 이러므로 주님이 주님에 의해 세움을 받은 제자들이지만, 예, 그런 말이군요. 주님에 의해 세움을 받은 제자들이지만 곧 하나님이 세운 종들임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제자들은 무슨 슬픔을, 모든 슬픔을 덮는 큰 기쁨으로, 네, 제자들은 모든 슬픔을 덮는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을 선교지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오십삼 절. 그리고 그들은 있었습니다. 그 거룩함 안에 매일 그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전 안에서 거룩함 안에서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예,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전 안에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거룩함 안에서 기도하게 됐습니다. 거룩함 안. 이는 거룩함이 곧 성전임을 드러냅니다. 제자들은 외식이 아닌 거룩함 안에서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거룩함이 성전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구별하여 드리는 것이 곧 거룩함이에요. 거룩함은 그 마음이 구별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 거룩함이에요. 이렇게 해서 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내용을 정리하면은요, 주님은 제자들을 축복하고 제자들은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했다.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용을 전체적으로 정리한 내용이요. 제가 보는 누가복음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내용이죠. 성경을 아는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은 자는 새 생명으로 창조를 회복한다 라고 누가복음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